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티비입니다. 또 말이 새네요. 안병직입니다. 자, 저 어제 새벽 말씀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제 새벽 말씀은 이상우 목사님께서 에스겔서 사십 장 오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 제가 제목을 척과 장대의 은혜를 사모하라 라고 정해봤습니다. 세밀한 수치로 어떻게 새 성전을 지을지를 에스겔에게 환상 중에 보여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지으신 그 새 성전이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주님의 그 마음 또한 동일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측량단위 규빗이 나옵니다. 규빗은 노아의 방주 때부터 나옵니다. 규빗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약, 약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본다고 합니다. 그러면 규빗 다음에 척은 어디냐? 척은 이 뼘만큼 더 늘어나는, 그래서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자, 규빗은 노아 때부터 있었는데 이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많이 쓰던 그런 단위입니다. 근데 척은 뭐냐면 왕실이나 높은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던 그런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규빗을 쓰는 것이 더 일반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또 척이 나오느냐? 그것은 그 규빗의 은혜 위에 더 은혜를 더해서 척으로 나타낸 것이 아닐까 봅니다. 그보다 더 긴 또 장대가 나오죠. 장대의 은혜는 또 더 큽니다. 이러한 하나님 은혜는 노아 시대를 비롯하여 그 이전부터 영원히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측량 단위가 나오는 것은 이스라엘이 본받아야 할 거룩함의 수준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규빗보다는 척이 더 길 거고 그 믿음이 더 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왕이나 높은 사람들이 썼겠습니까? 그만큼 믿음이 더 깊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자, 이 본문에 보면 성전을 짓기 위하여 담, 벽, 문, 방 등이 또 나오고 또 각기 사이즈가 다른 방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거룩함에는 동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모든 것이 가능함을 알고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거룩함의 성전을 개개인이 쌓아가야 될 것입니다. 라는 것이 어제 이상우 목사님이 말씀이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치가 나오게 되면 사람들이 좀 머리 아픕니다. 특히 수포자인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수치가 길고 작고 숫자가 많고 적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수치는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룩함과 믿음의 깊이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다.
우리가 수치하면 제일 기억나는 게 칠이지 않습니까? 완전수. 육, 악마의 수라고도 하지요. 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우리 믿음의 깊이가 그만큼 깊어지면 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백색콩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가지고 사실 다음 주부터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제이십오 회 K-푸드 국제식품 산업전에 초대를 받아갑니다. 부스도 아주 획획한 가격으로 싸게 받았습니다. 그것은 지난 사월달에 있던 부산국제식품전에 참가했던 엠디가 보고 이 제품, 아, 이거 진짜 수출하고 싶어요. 왜 수출이 안 되지? 하고 싶어. 그래서 방법을 찾고 기도하는 중에 결국 유통기한의 문제인데 그것은 초급냉기를 활용하여서 유통기한 늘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저희도 올려놨습니다. 이미 캐나다의 업체에서 미팅을 하자고 연락이 왔고, 그 엔에스 홈쇼핑에서도 미팅을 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미팅을 하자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은 길이 있다. There's will, there's way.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이 시대의 모든 것은 주관자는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 샤베트와 한끼 순두부를 개발하게 된 이유도 제가 말씀을 미리 한번 드렸지만 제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했을 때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설레임입니다. 설레임. 얼리면 되겠다. 자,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 새벽의 말씀은 마음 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김민 목사님 하셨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정리해 올리겠습니다. 그런 것을 제가 사실 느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일이 진행되는 걸 보면서 아, 쟤보다 주님이 마음이 더 급하신가 보다. 그래서 이 안요셉을 활용하고자 하는 주님의 뜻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하지도 않는데 막 일이 벌어지는 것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들을 느끼거든요. 자, 우리 모두 그런 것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다음 주 삼 일부터 육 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있는 K-푸드 대구 국제식품 산업전 많이 참가해 주십시오. 우리 부서는 디 공육오입니다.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멀리서라도 한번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어제 제가 또 저희들 가차누리 그 스토어에 새로운 것을 올렸습니다. 효도 상품입니다. 한번 올렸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제 백이십여 분이 보시고 가셨습니다. 주문도 벌써 있었습니다. 자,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에스디 안요셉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